팬데믹 이후 첫 국제선을 타고 향한 곳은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에서 매년 10월에 열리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여행 박람회 ITB ASIA의 미디어 참관을 위해서였는데요. 3박 4일의 짧은 일정인데다가 싱가포르는 이미 5번이나 방문했던 곳이라서 관광은 전혀 하지 않았고요. 일과 여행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워케이션 컨셉트의 숙소를 선택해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싱가포르를 직접 경험하면서 발견한 새로운 여행 트렌드를 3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싱가포르에 본사가 있는 글로벌 부동산 기업 에스콧은 전 세계에 700개가 넘는 호텔이 있는 큰 회사인데요. 지금까지 에스콧이 만든 전형적인 비즈니스 호텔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브랜드 라이프에 꼭 묵어보고 싶어서 이번 싱가포르 일정 전체를 이곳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라이프는 디지털 노마드를 위한 호텔입니다. 로비가 있는 1층 공간 전체가 coworking space로 꾸며져 있는데요. 엄청나게 넓고 콘센트도 많은 데다가 음료나 음식 같은 걸 주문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도 전시장 오며 가며 처리하지 못한 일들을 여기서 편안하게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편리했습니다. 일과 여행을 함께하는 이들, 디지털 노마드라고 하죠. 이들은 한 곳에 짧게 머무르기보다는 체류형 여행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프는 이들을 위한 전용 시설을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세탁기가 갖춰진 세탁실, 그리고 한 층을 할애해서 만든 공유 주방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공유 주방에서는 요리를 직접 할 수 있거나 간단히 전자레인지로 조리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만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별도의 식당 공간도 갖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객실에서 먹기보다는 여기 와서 먹고 이제 쓰레기도 버리고 갈 수 있기 때문에 포장 식사는 항상 여기 와서 했어요. 라이프는 지속 가능성, 즉 친환경 정책을 강력하게 도입하고 있는데요. 일단 플라스틱 생수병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대신 방에 유리 물병이 갖춰져 있고 매 층마다 복도에 정수기가 달려 있어서 물을 직접 떠와야 됩니다. 그리고 객실에 냉장고가 없고요. 이 정수기 있는 곳에 공용 냉장고가 있어서 매번 제가 냉장고에 넣어놨던 것들을 가지러 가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물 떠오는 것까지는 감수할 수 있지만 사실 냉장고는 객실마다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날씨가 더운 나라잖아요. 친환경을 핑계로 비용 절감을 한다는 인상이 든다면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싱가포르에는 총 3곳의 라이프 호텔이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리틀 인디아에 위치한 라이프 페러파크점을 선택했습니다. 시내 한복판에 있는 푸난점보다 객실가는 저렴하면서도 행사장인 마리나 베이 샌즈가 충분히 가까운 데다가 호텔 맞은편에 큰 쇼핑몰 시티 스퀘어 몰이 있어서 여기 지하 저렴한 푸드코트에서 현지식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호텔 정문 맞은편에 요새 싱가포르 가는 여행자들 사이에서 핫하죠. 예, 생 오렌지 주스 자판기, 이게 바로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찾아서 먹어보지 않아도 호텔 들락날락 하면서 한 번씩 뽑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2달러짜리 주스인데 오렌지 2개를 그 자리에서 짜서 컵에 담아줍니다. 이번에 싱가포르뿐만 아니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도 라이프가 생겨서 이번 다녀왔거든요. 다음 쿠알라룸푸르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ITB 아시아 컨퍼런스에서 많이 나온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웰니스 여행에 대한 엄청난 관심과 성장세입니다. 특히 MZ세대 중에서도 Z세대가 여행의 중요한 목적으로 몸과 마음의 치유, 회복에 관심을 기울이면서 웰니스 여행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분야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한 트렌드를 잘 보여주는 액티비티가 싱가포르에 새롭게 인기를 얻고 있는 마리나베이 샌즈의 57층 전망대 위에서 하는 스카이파크 요가입니다. 이 요가 프로그램을 위탁 운영하는 주체도 주목할 만한데요. 바로 버진 액티브입니다. 버진 또한 여행 기업 중 하나죠. 항공사, 호텔, 크루즈도 소유하고 있는데 어느새 액티비티 시장까지 진출했습니다. 어쨌든 아침 7시에 하는 요가라서 새벽같이 일어나서 마리나 베이 샌즈 스카이파크로 향했습니다. 스카이파크가 정식으로 개장하기 전에 하는 요가이기 때문에 입장은 7시에 한 15분 전에 따로 이 예약 내역을 확인한 사람들만 따로 입장을 시켜주고요. 가보니까 역시 20, 30대가 90% 이상으로 아주 젊은 세대가 이 액티비티의 주요 타겟, 소비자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올라가 보니까 탁 트인 57층 전망에 또 아직은 선선한 아침바람 맞으면서 일출과 함께하는 요가여서 정말 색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헤드폰에서 나오는 음악도 좀 특별한데요. 이게 전형적인 명상이나 요가 음악이 아니고 요가 선생님이 그때그때 약간 디제잉 하시듯이 선곡하는 조금 더 비트가 있는 팝 음악입니다. 하이라이트가 이제 뭐냐면 요가를 하면서 이제 해가 뜨면 잠깐 쉬면서 뭐 인증샷 찍을 타이밍을 딱 주는 그 대목이 있어요. 저는 이 대목에서 아, 지금 소비자가 가장 원하는 여행 액티비티가 이거구나라는 거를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상품이 선사하는 진짜 가치는 멋진 전망과 요가가 아니고요. 아직 입장 시간 전에 독점적인 전망을 누리면서 소위 말하는 우리 갓생살기라고 하죠. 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추구하는 이런 나를 내 타임라인에 박제 남기고 싶은 바로 그런 욕망을 자극하는 거죠. 웰니스 액티비티나 여행 상품 기획을 할 때는 이렇게 이면에 가려진 욕망을 파악해야만 진짜 상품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에서 스카이 스캐너는 2024년에 새롭게 등장하는 여행자 유형 중에 budget bougie foodie라는 용어를 소개했습니다.
중산층 이상의 예산을 가진 여행자라 하더라도 현지인들이 많이 먹는 저렴한 음식을 주로 선택하는 경향성이 강해진다는 뜻입니다. 저도 3일 내내 마리나베이 샌즈에만 있다 보니까 어디 나갈 수가 없어가지고 주로 몰 내에서 식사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도 최대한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뭐 햄버거 같은 메뉴보다는 싱가포르나 말레이 반도 쪽에서 주로 먹는 메뉴를 선택하게 되더라고요. 이런 관점에서 하나 소개할 만한 여행 꿀팁이라고 해야 될까요? 1터미널에서 주얼 창이로 들어가는 입구를 지나서 코치 정류장 방향으로 걷다 보면 오른편에 나가는 유리문이 보입니다. 밖으로 나가면 staff canteen, 네, 직원용 구내 식당이라고 써있는 지하 계단이 딱 보이실 거예요. 직원용이지만 일반 여행자도 당연히 이용할 수 있고요. 제가 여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직원용이다 보니 물론 깨끗하고 또 공항 음식보다 엄청 저렴한 것도 물론 있지만 싱가포르에서만 맛볼 수 있는 로컬 음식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저는 Hakka tea rice라는 음식을 시켰는데요. 채소와 밥으로 이루어진 산뜻하고 간단한 약간 싱가포르 비빔밥 같은 음식인데요. 이게 사실 싱가포르를 벗어나면은 먹기 힘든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요걸로 한 끼를 잘 먹었습니다. 한 10,000원 정도면 식사에 디저트에 뭐 음료수까지 다 풀코스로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저처럼 뭐 4터미널에서 타야 된다 이러면 이제 1터미널에서 머무는 시간은 좀 조정을 잘 해야겠죠. 다행히 저도 주얼 창이의 멋진 폭포, 네, 여러분들 많이 가서 보셨죠? 저도 이것도 잘 보고 4터미널 가는 셔틀버스 타고 잘 출국했습니다. 저는 바로 한국으로 오지 않았고요. 일이 아닌 이제 휴식을 위해서 비행기 1시간 거리의 말레이시아 수도죠. 예, 쿠알라룸푸르로 향했는데요. 여기서는 제가 신상 호텔 탐방 제대로 하고 왔습니다. 곧 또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히치하이커의 인사이트 트립 시리즈는 여행을 단순한 레저나 휴양의 목적이 아니라 시야를 넓히고 깊은 문화적 체험을 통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는 여행을 제안하는 시리즈입니다. 함께 하실 여행 목적지 또는 여행 브랜드는 언제든 연락주세요.